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 바로, 바로예요?
썰을 좀 풀어봐.
네.
앞에, 앞에 얘기를 좀 해봐.
어떻게 이게 됐냐면 나는 이제 부업으로 진행을 한다면 본인은 본업으로
음, 손은 본업으로.
네.
좀 진행을 하고 싶은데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어.
라고 해서 연락을 주셔서 이번 첫 미팅을
음, 음. 뭐 어디서부터 해야 돼? 아유, 반갑습니다.
어유.
<laughs> 궁금한 걸 좀 몇 가지 여쭤볼게요.
아, 네.
그 전에 하던 일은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의료기기 영업 직군으로 일했거든요. 좀 개인 사정이 있어서 좀 그만두게 됐는데 뭐 코로나 여파도 있고 오히려 온라인 그런 마켓 쪽은 더 활성화되더라고요. 그래서 큰 안 좋은 상황에서도 더 이제 커진 거 보고 앞으로 또
근데 이거는 딱 짚고 넘어가 주면은 온라인 시장이 커지는 건 맞는데 폐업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
사실 왜 그러냐면은 국내에 온라인 판매하시던 분들이 대부분 의존하고 있던 게 중국 쪽이에요. 근데 중국에서 지금 물건이 못 들어오고 있어서 대부분 다 이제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지경이 되고, 그때 오프라인에서 뭐 쇼핑을 하다가 온라인 쪽에서 매출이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연관관계가 좀 있었다고 하면은 지금 그것도 끊긴 시점이고, 식품 쪽이 지금은 조금 잘 되는, 뭐 다 알겠지만 요즘 중국 거 잘 안 먹잖아.
아, 네네.
다들.
네.
<laughs> 그러니까 다 그냥 특산품 위주로 많이 나가요. 지금은 식품 쪽이 많이 나가는 거고, 온라인 쇼핑 뭐 되게 막 올라가진 않아요.
네.
지금 현재는. 앞에 이제 단면만 보면 다 올라간다고 볼 수 있는데, 요즘 뭐 쿠팡도 엄청 잘 되고 마켓컬리도 엄청 잘 되고, 요즘에 분리수거 하려고 하면 다 그 박스밖에 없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다 잘 된다고만 생각을 하는데 또 그 외에 이제 카테고리들은 좀 안 되는 데들도 많아요, 지금.
네. 아, 네네.
음. 어떤 게 하고 싶어요?
일단 위탁부터 시작해서 사입, 나중에는 뭐 생산까지 초보자.
어떤 게 하고 싶은지가 있어요? 어떤 상품?
이거라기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상품을 찾으려면 일단 많이 올려야 된다 그런 얘기를 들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목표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카테고리를 하고 싶은 건지, 생산까지 뭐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적어도 내가 무슨 상품, 어떤 카테고리를 할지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아니면은 돈이라도 얼마 벌고 싶은지는 있어요. <laughs> 아니, 뭐라도 목표가 있어야지.
<laughs> 네네.
응.
월 진짜 삼백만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삼백만 원? 그 기간은 어느 정도 생각해요? 오늘부터 한 달 뒤에 삼백이 나오진 않잖아.
그렇죠, 그렇죠. 올해 안으로?
아, 그거 너무 느리다.
아, 너무 느려요?
<laughs> 그건 너무 느리고.
<laughs> 저, 저 당연히 빠를수록 좋죠.
그
초보라서 그게 과연 가능할지 좀.
일단은 네. 잠깐 전화를 했을 때 구매대행 쪽도 이야기를 했었고, 국내 비투비도 이야기 드렸었고, 위탁배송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어제 본업이잖아. 세 개를 다 해보자.
오.
<laughs> 일단은 다 두드려 보고 매출이 나올 만한 거를 빨리 하나가 터지기를 바래야 되니까, 첫 번째는 오다가 아는 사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부산에 계시는 분인데 어, 애견용품 프랜차이즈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거기 물건이 좀 팔릴만한 게 좀 괜찮은 것들이 있어요.
어... 네네. 네. 네. 어, 네네.
애견용품들이. 애견 쪽 하나, 한 파트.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내 비투비, 오너클랜이나 도메이신 여기 상품 가지고 판매하는 거.
네.
이걸 하려면은 사업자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국내 비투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국 구매대행. 세 개를 해보고 매출 잘 나오는 걸 찾자고.
어, 네. <laughs>
<laughs> 아니, 세 개 다 했는데 꾸준히 삼백 나와. 그러면 세 개 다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어, 요즘에는 다 전체적으로 인프라가 잘 돼 있어서 중국에서 이제 물건 만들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이어리 같은 거를. 근데 이거 잘 팔릴 것 같아. 그러면 사진 찍어갖고 위챗으로 중국에 있는 브로커들이 있거든요. 중간 중간 그런 사람도 있는데 걔네한테 보내면 이거 얼마인지 한번 봐줘요 하면은 걔네가 공장 싹 수배해갖고 이거 천 개부터 얼마씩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금방 오거든. 괜찮은 거 있으면은 그쪽에다 의뢰하면 금방 만들어줘요. 그리고 요즘에는 처음에 일부만 사입을 하고 한 열 개 정도, 스무 개 정도만 사입해서 써보고 사람들한테 잘 팔리는지 한번 본 다음에 그때 뭐 대량으로 사도 돼요.
어,
영업을 해봤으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게. 그리고 어떻게든 이 사람들의 물건을 샀으면은 어떤 방식이든 후기를 쓰게끔 만들어야 돼요. 배달의 민족 같은 거 보면은 상품평 하겠습니다 하고서 이제 뭐 사은품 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해야 돼. 이게 온라인 판매는 좀 안 맞는 방식이긴 한데 얘네도 처음부터 그게 있는 건 아니었잖아. 쉽게 생각하면 그 배달의 민족 오프라인 매장 하시는 분들이 지금 배달의 민족 플랫폼 안에서 후기를 많이 남기게 하려면은 솔직히 답이 별로 없거든. 진짜 음식이 괜찮던지 아니면 찾아가서 멱살 잡고서 써달라고 하던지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어, 온라인 판매자들은 생각을 못하는 걸 한 거거든. 내가 먼저 사은품을 주잖아. 그리고 적어달라고 하잖아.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씨, 안 쓰는 애들 더 많을 것 같은데 하는데도 늘려서 계속 가잖아. 그러니까 어떤 방식이든 해줘야 돼요. 최대한 방법을 만들어서 후기를 많이 남기게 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회원관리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매출을 만들 건지. 일단은 사업자 등록증은 한 개를 내고요. 스마트 스토어는 애견을 돌리고요.
네.
나머지 마켓들은 국내 비투비 돌리고 중국 구매 대행은 저랑 따로 계약을 해요. 이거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초반에. 솔루션 자체가 비용이 좀 비싸요. 이거는 내가 내 돈으로 살 테니까 승호 씨가 해. 제 사업자로 돌린 다음에 마진에서 서로 나눠 갖는 거죠. 여기서 어떻게든 삼백은 나오게끔 만들어 줄 테니까 이걸로 하고 줄여 나가야 되거든요.
와,
이거를. 세 개를 다 하기는 좀 버거워. 뭔가 하나가 잘 돼야지 계속 끌고 가기가 쉬운데 막 여기서 찔끔 여기서 찔끔 찔끔 나오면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다음에 중국 쪽 하면서 마켓컬리랑 쿠팡이랑 그 이베이 스마일 배송 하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네.
스마일 배송은 약간 다르고 이제 마켓컬리나 쿠팡은 네. 얘네가 사입을 해요, 우리 물건을. 네. 그러면은 우리는 물건만 대주면 돼. 지금 쭉 얘기했던 건 내가 팔아야 되는 건데 난 얘네한테 물건만 주면은 얘네가 알아서 팔아. 그 대신 내 마진이 좀 적은 것 뿐이야. 그러면은 내가 뭐 괜찮은 상품을 쿠팡맨이나 이런 데다가 넣으면은 얘네가 바로 나한테 결제를 해줘. 그러니까 나는 그 물건이 팔리든 안 팔리든 나는 신경 쓸 게 아니야. 그러니까 마켓컬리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잘하면은 어느 정도 매출은 좀 만지면서 갈 수가 있어. 되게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얘네도 리스크가 있는데 네. 좋은 가격에 사주진 않을 거잖아. <laughs> 확실히 마진은 적어. 그런데 내가 특정 상품을 다이어리 같은 거를 쿠팡에다가 넣고 있어. 나 이거 따로 뭐가 안 매도 돼. 쿠팡에다 넣으면 한, 한 달에 뭐 한 오백 개씩 나가. 그러면은 그냥 계속 이렇게 넣으면서 냅두면은 그래도 한 달에 이거 갖고서 그냥 이백씩 나올 수도 있거든. 계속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조금 알려드릴 테니까 본인이 상품이나 이런 걸 좀 많이 해봐요. 그러니까 엠디들도 좀 자주 만나야 되고, 근데 엠디들 만나는 게 쉽진 않아요. 진행하다 보면은 내가 만나고 있는 엠디들이 있으니까 같이 만나서 <laughs> 술 한잔 먹으면서 얘기 좀 해보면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 한번 해보고.
네네.
응, 어.
올해 오백 가능하겠는데요?
응.
<laughs>
나중에 내가 오픈하긴 할 건데 온라인 판매 관련된 솔루션 회사 부장이에요, 진짜로.
아, 네네.
제가 재작년부터 부업으로 돌린 사업자가 하나 있는데 어, 월 오천 원 정도 나왔었어요, 잘 나올 때는. 진짜 상품도 다 제가 직접 업체들한테 연락해서 소싱한 거고, 진짜 쉽다니까. 유튜브에서 나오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오프라인에서 상품 좋은 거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막 용산이라는 데 가면은, 아니면은 뭐 저기 어디에 뭐 그 송파의 가든파이브야? 그 거기 가면 안에 가면은 거기에 막 작은 사무실도 유통 사무실도 엄청 많은데 가서 한 바퀴 돌면은 막 그 뭐야 손난로 같은 거 막 그런 거 막 막 몇만 개씩 쌓아놓고 막 하시는 분들이 막 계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겨울 오기 전에 그 사람한테 가갖고 사장님 이거 어, 어떻게 팔고 계시냐 그러면은 뻔해. 그분들은 아, 저 위메프나 티모 들치고 있다.
네.
거기 그거밖에 안 팔거든, 그분들은.
네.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스마트스토어 운영하고 있어. 찜회원에 있는 게 좀 있어. 그러면은 아 이거 제가 한번 팔아보고 싶은데 위탁 배송 가능하냐?
네.
어, 너 뭐 하는데? 라고 물어보면 아 나 그냥 스마트스토어 운영하는데 우리 회원 애들이 이거 이런 상품 좋아한다. 한번 팔면 잘 팔릴 것 같다. 그럼 어떻게 팔 건데? 그러면은 아 나 애견용품 파는데 애견용품 플러스 난로 붙여갖고 내가 팔게. 어 거기다가 상품 넣어서 팔게. 너 나한테 한 번만 보내주면 돼. 아니면은 뭐 고객한테 직접 보내주면 돼. 뭐 이런 식으로 딜 한 다음에 성사만 되면 그 사장님한테 리스트만 취합해서 보내주면 되거든.
네.
되게 간단한 건데 이걸 안 해. <laughs> 이게 제일 쉬운 건데, 제가 처음 위탁 배송을 했을 때가 어떤 거였냐면은 친구가 그 용산에 피씨를 사러 같이 가자고 해갖고 친구는 뭐 어디 들어가서 막 상담 받고 있고 나는 막 빙빙 돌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니터가 엄청 쌓여있는 가게가 딱 있었어. 그래서 그게 엑사비오.
<laughs> 엑사비오 맞나? 어? 뭐지 하고 이렇게 보다가 그냥 궁금해서 거기 옆에 앉아 계신 분 계시길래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혹시 이거 어디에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거래처에 대부분 나가는 물량이 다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사입하는 사람한테 한 번에 넘긴다 뭐 얘기하길래 사장님 그럼 혹시 이거 몇 개 정도에 하니까 오백 개 정도 있다고 하길래 이거 나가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하니까 아니 계속 나온다 물건은. 그래서 아 그러시면 혹시 제가 그 온라인 쪽 판매를 좀 하고 싶은데 이거를 리스트 한 번씩 보내드리면은 배송해 줄 수 있냐? 근데 그 전에 물어봤지. 이거 배송도 나가냐 뭐 하니까 뭐 피씨 구매하는 애들한테는 따로 보내준다 막 얘기하길래 그러시면 제가 드리면 해줄 수 있냐? 그러니까 가능하다고 해서 그러면은 판매가가 얼마냐? 만약에 뭐 십이만 원이었다 그러면은 공급가는 얼마 주실 수 있냐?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는 줄 수 있다 해갖고 그때 바로 집에 가고 사업자등록증 낸 다음에 티몬하고 위메프만 팔았거든요. 많이 나가진 않았는데 하루에 한 이십 대 정도씩은 나갔어요. 네, 진짜 이거 한번 술에 좀 들깨서 얘기하고 싶은 건데 제 주변에 국내 비투비를 해갖고 월 매출 몇 억대이신 분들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밖에 안 나와 잘. 그분들은 지금 이 상황이 되게 싫어. 저번에 술 먹을 때도 막 얘기가 나왔던 건데 그분들은 지금 상황이 싫은 게 자기 경쟁자들이 늘어나거든. 이게 뭐냐면은 돈 버는 방법을 이분들은 알아. 어떻게 하면은 얼마 매출이 얼마 나오고 어떤 식으로 하면은 매출이 많이 나올 수 있다 막 이런 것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지금 막 그 유튜버 분들이 뭐 비투비 해라 뭐 해라 해갖고 여기서 사람들 유입이 되면은 이분들의 노하우를 깨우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이제 경쟁자가 되거든. <laughs> 되게 싫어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분들은 어디 나가서 얘기를 잘 안 해. 근데 진짜 많이 버는 사람 많아요. 사업자 한 열 개 가지고 아이디 한 개당 뭐 매출 한 대부분 이, 삼천씩 찍거든요. 복수 아이디 해갖고 하면은 진짜 많이 나와요. 그 평균 마진 한 십 퍼센트 정도 본 다음에 아이디 한 개당 한 이, 삼백씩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그거 사업자 열 개면은 복수 아이디까지 세 개씩 하면은 한 사업자당 한 오백 나온다고 치면은 열 개면은 순수익이 오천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이거를 보고서 거짓말이라고 생각이 들면 내가 나중에 한번 술자리 내가 데리고 가서 보여줄게. <laughs> 모임이 또 있어. 아, 이씨 이걸 하지 마라. 모임이 있는데 어, 모임 삑 해줘. <laughs> 모임 비투비를 좀 까시는 분들도 조금 웃긴 게 이 사람들도 안 해봤어 아직. 또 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조금 웃긴 게 여기서 전문적으로 돈을 많이 번 사람은 또 아니야. 그러면은 사실 티가 나거든요. 이 비투비를 해서 돈 번 사람들은 이 업계에서는 얼굴이 좀 알려져. 사업자도 알려지고. <laughs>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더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 생각만 하면서 숨어 있다니까 지금. 애견용품 같은 거는 처음부터 막 잘 나가진 않을 거예요. 조금씩 가다듬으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라서. 근데 이걸 하다가 딴 상품이 하고 싶으면 그때 얘기를 해도 돼요. 내가 아는 업체가 아니면은 잘 뚫는 걸 보여줄 테니까 뭐 전화를 하면 돼.
아, 내가 뭐 브랜드 상품 갖고 가고 싶으면은 제조사에 전화해갖고 물건 좀 줄 수 있냐고 물어보면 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할 수 있는데, 아씨 안 해보고 내가 어떻게 알아. 일단은 전화를 해봐야지 알지. 죽어도 못 준다고 하면 아 포기해야지. 근데 해보기 전에 이걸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진행을 안 해버리면은 답이 없을 건데. 초창 저번에 사업자등록증 내고 통신 판매 하는데 며칠 걸렸어?
신고를 하고 나서 하루 정도 있으니까 바로 승인 완료됐어.
음, 사업자등록증 바로 나오고.
사업자 등록, 그러니까 다음 날에 또 바로 된 건 아니고 그 연락이 오더라고.
음.
그 세무.
그러면은 승호 씨는 사업자등록증 하나 내고 통신 판매 신고하고 스마트스토어, 옥션, 지마켓, 인터파크, 십일 번가, 위메프, 티몬, 쿠팡까지 가입 완료를 이번 주까지 숙제예요.
네. 네.
이거는.
네.
어, 이건 기본적으로 다 해놔야 돼 무조건.
네, 네.
다음 주부터는 스타트 할 수 있게끔. 네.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사업자 인감증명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 그런 걸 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언제부터 생겨? <laughs> 알겠습니다. 끝.
끝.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번.
월 삼백.
오백.
<laughs>
<laughs>